참, 그리고 저는 새벽이나 이른 아침보다는 늦은 오후나 저녁 시간대에 이렇게 방제하는 거를 좋아하는데요. 이제 제가 좀 게을러 가지고 아침에 늦게 일어나서 뭐 그런 것도 크지만, 이게 저번에 설명드렸었죠. 오전에 하는 방제는 살균하고 엽면 시비에 효과가 있고, 저녁에 하는 방제는 살충에 효과가 있다고. 근데 저녁에 하는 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, 저녁에는 해가 없잖아요. 해가 지금 졌는데 해가 없으면 이 방제 해 놓은 게 잘 안 말라요. 그래가지고 방제 효과가 크고, 그리고 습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애들이 60에서 80% 습도 때 최적으로 잘 자라거든요. 그래서 방제를 해주면은 습도도 같이 높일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 하우스 다 닫고 나서 습도도 같이 높일 수 있고, 그런데 이제 또 너무 습이 높아가지고 95% 이상 넘어가 버리면 또 안 좋을 수도 있는데, 약액을 이렇게 발라주고 오래가고 습도 높여주는 효과가 있고, 오늘은 날이 맑았잖아요. 맑은 날에는 애들이 이파리가 일을 열심히 했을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이렇게 습도 높게 해주고 이제 방제를 하면은 약간 시원해지잖아요. 그러면은 애들이 더 잘 푹 쉬는 효과가 있대요. 그래가지고 저는 저녁에 방제하는 것을 선호합니다. 그리고 저녁에 이렇게 방제해주면 이파리에 물방울이 맺혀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아침 될 때까지는 거의 말라버리니까 이 돋보기 현상으로 인해서 이렇게 약해를 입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. 예, 참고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, 지명농장입니다. 오늘은 유기농업 공시자재 친환경 방제하는 날이에요. 저는 코리아그로 해충싹이랑 대유 나르겐 오가닉 넣고 있고요. 이제 두 개는 혼용을 해도 약해는 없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는 살충제죠. 살충제. 솔직히 말해 살충제라기보다는 벌레 기피제에 가까운 <laughs> 그럴 정도로 이것들이 농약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강한 것은 아닙니다. 그런데 해주면 확실히 효과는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있는 것 같고, 이게 이제 착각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효과는 있는 것 같고요. 예, 이렇게 휘휘 잘 젖어 가지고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주중, 그러니까 수요일 또는 목요일에 살충제 방제를 하고, 토요일이나 일요일에는 살균제죠. 원샷 S라고 있어요. 이제 모두 싹 대신에 넣는 황 제품이거든요. 그거는 살균제로 해가지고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넣어주고 있고요. 3일에서 4일 정도. 왜냐면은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방제를 하면 3일 정도는 얘들이 좀 스트레스를 받는단 말이에요. 그러면 스트레스가 서서히 완화되어 가는데, 뭐 예를 들어 이틀이나 하루마다 막 계속해서 방제를 해버리면 얘들이 잘 못 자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또 가시고 나면 또 방제를 해주고, 가시고 나면 또 방제를 해주고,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고 있고요. 왜냐면은 이제 식물은 건드리지 않는 게 스트레스가 제일 적지 않습니까? 스트레스가 적어야 제일 잘 자라는 거고요. 그래서 순도 느리게 느리게 제거해 주시는 사장님들도 계세요. 근데 이제 하여튼간에 그렇고, 예, 오늘은 그래서 그건 말씀드리려고 했고, 지금 여기 보이시는 나무 같은 거 화분 보이시죠? 여기 가운데 저쪽에도 있는데, 얘들이 이제 귤나무의 일종이에요. 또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향귤인가 뭐든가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거 먹는 건 아니고, 유자도 이렇게 실내에 놔두면은 먹지 않고 놔두면 향이 참 좋잖아요. 그런 식으로 놔두는 건데, 이거를 저희 이제 작은 아버지께서 어떻게 먹어보라고, 이렇게 먹어보라고가 아니고 <laughs> 집에 놔두라고 장식용으로 주셨는데, 그거를 이제 저는 궁금해서 먹어보니까는 맛은 쓰디 쓴데 그 씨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씨를 이렇게 심으니까 얘들이 나와가지고 얘들을 이제 몇 년간 길러주고 있는데, 아무래도 화분이 너무 크기가 작다 보니까 그래도 <laughs> 근데 이제 아직까지 그거를 옮겨줄 만한 저희 이제 좀 게을러 가지고 큰 화분 사놓긴 했어요. 이런 식으로 에어 화분 사놓고 만들기는 했는데 아직까지 게을러 가지고 그거를 옮겨주진 않고 있고, 밖에 두니까는 얘들이 이파리가 노래졌더라고요. 그래서 애들이 좀 아예 죽어버릴까봐 실내로 들여놓은 모습입니다. 육묘는 상태는 좀 안 좋아 보이는데 그렇게 많이 보식할 거는 보식 많이 하면 좋죠. 근데 이제 대충대충 관리해주고 있고, 식물들은 좀 자라는 속도가 확실히 날이 추워지니까 느려진 것 같아요. 느려졌는데 그래도 영상 제가 한 달치 며칠 전에 올렸잖아요. 그 편집하면서 깜짝 놀랐는데 정식 때보다는 엄청나게 얘들이 엄청 많이 잘 자란 거더라고요. 그래서 기뻐하고 있고, 얘는 또 왜 죽었는지 모르겠는데 안타깝네. 아이고, 일이 많다는 건 그만큼 얘들이 잘 자라고 있다는 거니까 만족하고 있습니다. 아주 좋아요.